어우 씨, 보조 배터리 개 무겁겠다. 와씨, 지문인식이 오케이. 자, 끈적이들 안녕. <laughs> 자, 오늘은 어 제가 X형 만나가지고 그 전동포라는 곳에서 이 듀얼트론 미니 어, 보조 배터리 연결하려고 가고 있습니다. 한 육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됩니다. 오, 차 넘어지겠는데 이거? 오, 오, 택배차 넘어지겠다. 지금 X형이랑 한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조금 일찍 출발했어요. 이거는 좀 <laughs> 경량 킥보드이기 때문에 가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. 출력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 가지고. 그래도 이 최고속을 한번 당겨 보니까 대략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는 나오더라고요, 이 듀얼트론 미니가. 아, 여기가 제가 사고 났던 지점. <laughs> 여기서 제 이글을 폐차했죠. 여기 비보호좌회전 안 보고 들어온 사람 때문에 어, 여기 지나갈 때마다 무서워. 어, 아무쪼록 어, 전동포라는 곳에서 지금 보조 배터리 듀얼트론 미니 어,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. 십이 볼트 디씨디씨 먹여서 라이트를 장착하려고 하는데 <laughs> 어, 한번 가서 물어봐야 되겠습니다. 거기 사장님이 굉장히 잘한다고 하더라고요. 뭐 거기 대식가형도 한 두 번인가? 어, 가봤다고 하더라고요. 되게 친절하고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거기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, 어, 크락션 좋아, 크락션 좋아. <laughs> 이런 경량킥의 크락션이라니. 역시 알리 빵빵이는 가성비가 좋습니다. 이거 그냥 만약에 내가 이 기체 팔거나 할 때 다시 떼다가 다시 장착해도 되고, 다른데 공도 타기에는 뭐 속도가 그렇게 많이 부족하다 같은 느낌까지는 아니에요. 뭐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만 나와주면은 기본적으로 주행하는데 어, 나쁘지는 않지만, 이게 타이어가 팔 점 오 인치 타이어라서 지금 좀 고속을 내려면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진짜 진짜 이거 턱 만나는 순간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. 최대한 안 날아가려면은 뭐 어느 정도의 그, 어, 턱 만났을 때의 그 대처 방법을 좀 알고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도 지금 미니만 타면은 온몸에 알이 배겨요, 알이. 그만큼 긴장하고 타고 그러기 때문에 <laughs> 무서워요, 무서워. 이게 심지어는 브레이크가 뒤에 싱글 브레이크라서 <laughs> 지금 앞에 차랑 저랑이 거리 그 뭐라고 하지? 안전거리를 좀 많이 띄우고 가야 된다는 또 그런 것들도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보조 배터리를 가방에 넣고 어깨에 맸더니 <laughs> 어, 무거워가지고 어깨, 어깨 빠지겠어. <laughs> 자, 크락션은 요럴 때 중요하죠. 어, 나 간다. 들어오지 마라. <laughs> 형님 좀 저 살려주세요. <laughs> 이런 듯한 느낌. 갑시다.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이런 데를 지날 때마다 무서워, 무서워. 어, 이 차와 차 사이에 파묻혀가지고 지금 어, 뚫려 있는데? <laughs> 횡단보도 필요 없다. 그냥 공도로 가자. 어, 맨홀! <laughs> 오케이. 되도록이면 이런 끝차선 타는 게 어, 좋다고 생각하시는데, 이 노면을 보시면 알다시피 어, 진짜 죽습니다. 오토바이나 킥보드 같은 경우는 노면이 여기가 제일 안 좋아요. 끝쪽 차선이. 오, 앞에 차가 뻥 뚫렸는데? 빨리 도망가자. 티티 티티. 배터리가 녹고 있어. <laughs> 배터리가 녹고 있어. <laughs> 오, 등골이 오싹하다. 뒤에 차들이 몰려온다. <laughs> 오, 전쟁터 전쟁터. 어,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찌뿌 당하겠어. 오, 차선이 뭐 어떻게 돼 있는 거야, 여기야? 아, 맨홀! 아이고야. 오케이. 다 왔다, 거의. 어, 여기 길 안 좋을 것 같은데? 도착, 도착? 도착, 도착? 오케이. 여기서 돌아야 된다고? 오케이. 어. 엑스형한테 사진 보내야 되겠다. 지금 보시면은 이 가방에다가 보밭을 넣어왔거든요. 엄청 무거워, 엄청 무거워, 이거. 여기에 쇳덩이 넣었어요. 여기에 쇳덩이. 이게, 이게, 이게 보밭인데, 어, 쇳덩이. 근데 가방에 딱 들어가서 다행이다. 어, 한마디 인사해 주셔야죠.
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 덜렁덜렁. <laughs>
<laughs> 오늘 도와주시는 이유. <laughs>
그러니까 어떻게 운 좋게 쉬는 날이 걸렸네.
어, 되게 운이 좋았습니다, 오늘. 아, 이게 사람들이 그걸 궁금했어요. 보조 배터리 이제 장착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는 건지.
아, 그렇지, 그렇지. 막 너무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는 완전 막막한 경우라서 어디서 사야 되고 어떻게 장착해야 될까지가 보통 대부분 내 작업을 안 해주니까 아마 경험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열 군데 물어보면 열 군데 다 안 한다 그래요. 보통 보밭, 그러니까 본밭 쪽에 손대는 걸 되게 싫어해서 본밭 댔다 손 댔다 쇼트 나서 배터리 죽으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?
근데 왜 안 해준다 그래요? 아, 거기서 책임져야 되니까.
네, 책임 문제 때문에 워낙 커지니까 문제. 그러니까 다른 거 조그만 부품이 고장나면 아 그래 내가 이건 뭐 부품 사서 교체해주면 된다 하지만 이 배터리 쪽은 데미지 입어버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걸 작업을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.
그죠. 얼마 안 하니까. 어.
그쪽 사장님 입장에서는 전혀.
그래서 저희 동네에서 해주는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었어요. 다 전화해봤는데.
네, 그게, 그게 맞는 거예요.
<laughs> 그래서 지금 전동포까지 가고 있습니다.
음.
근데 그 사장님은 어, 가져오세요. 해드릴게요. 막.
거기는 그게 이제 업이니까 배터리 하는 쪽이.
아, 배터리 잘 만져요, 그쪽이?
그게 원래 그 마산 수민아빠 대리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배터리 만들고 뭐 작업하는 게 그게 본업이죠.
예, 예, 맞아, 맞아.
정확히 따지면.
아, 그쪽이 그래서 그 해준다고 했구나.
예. 그러니까 처음에 그 마산 수민아빠 그분도 이제 원래 혼자 하시던 분이 이제 점점 키우시면서 잘 돼가지고 원래는 마산에서만 했다가 나도 이제 전에 한번 그 보드 탈 때 지금 타는 보드 배터리 거기다 부탁해서 보드를 통째로 보냈어요.
예, 그쵸. 아, 그래요?
아예 택배를 그때는. 근데 이제는 이제 대리점들이 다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제 마산 쪽에서 배터리 공급해주고 어느 정도 이제 작업하는 뭐 방법, 노하우도 전수해주고 그래서 대리점 쪽에서 꽤 많이 늘어난 거예요.
어.
그래서
전동포 간다고 하니까 저기 한 시간이면 된다고 하던데요? 그 정도밖에 안 걸리나, 근데?
아, 작정하고 아는 기체면 삼십 분도 안 걸리죠.
많이 해보셨나?
정확하게 얘기하면.
그쵸. 그 타공 들어가서 그냥 선 꽂고 선 빼고 이어버리면 끝이잖아요, 결국.
예. 음. 근데 미니 같은 경우는 좀 구조상 이게 <laughs> 그러니까 발판을 여는 기체면 더 빠른데 작업, 예.
그쵸. 아, 미니 말도 안 돼요, 그거. 근데 이거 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? 모, 모, 모터가 죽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이 정도면?
그러게 모터 소리가 되게 웅장한데 걔는? 아, 아니, 아니 미니 특유의 소리가 맞기는 한데 크긴 하네 얘가 좀 확실히 뭔가 좀 웅장한데 느낌이?
모터가 죽으려고 해요. <laughs> 죽으려고 그래요. <laughs> 죽으려고 그래. 오늘 닫았으면 어떡하지?
끝장 나는 게 망한 게.
그럼 여기서 하룻밤 자고 내일 가야지 뭐.
아, 안 물어봤어?
<laughs>
오늘 온다고? 미리?
아니, 전화를 안 받긴 했었거든요?
아씨 불안한데 오늘 아니 화요일인데 쉬겠어 설마.
아, 하겠죠 뭐.
응.
평일인데.
아 월요일 휴무네.
오늘 아니잖아요.
어, 어 어제가 쉬는 날이네.
어, 놀래라.
보통 월요일날 쉬니까.
그러니까요.
확실히 자전거가 많이 있네 여기가.
그러니까요. 자전거 전문인가?
난로봇 것도 많이 해서 이쪽에서. 아이고 보봤단 거 봐. 와, 대박. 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이거 보조 배터리 좀 장착하려고 레이너스 거 구매했거든요.
네. 아, 구매해가지고 오셨구나?
네. 안쪽으로 달면은 폴딩이 안 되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 달리면은 이 공간이 될까요? 네. 그래서 단 사람 보니까 여기다가 달았더라고요.
그렇네.
네.
음, 전혀 앞으로 다 했네. 방법이 없네.
안쪽으로 달았던 것 같은데, 기억에.
그리고 여기에서 디씨디씨 십이 볼트로 파워 뱅크 단자 좀 쓰려고 하는데 Y잭으로.
네. Y잭을 쓰는 게 아니라 여기다 쓰시면 돼요.
네. 아, 여기에다가요? 여기에 육십 볼트가?
예, 충전 단자인데
네.
저기 충방전 다 되는 거야, 양쪽 다요?
똑같아요. 그냥 예, 그렇게 돼 있어서 여기서 빼 쓰시면 돼요.
아, 그럼 상관이 없네. 음.
아, 그럼 간단하네.
그럼 한국 단지로 작업해서 쓰면 되겠다.
아, 여기에서도 이 배터리를 판매하나요? <laughs> 그러면 굳이 사서 들고 올 필요까지 없었는데.
그치, 무겁게 들고 필요가 없었지. 이야, 그 어디 캘리퍼 이건 뭐야, 우와.
<laughs> 이건 뭐야, 근데 진짜?
바이크용 캘리퍼를 다셨네. 이 정도면 안 쓸 수가 없네.
맞네, 오토바이용이네.
응, 바이크용.
좀 걸리시죠? 어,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앞에다가 달았고, 지금은 배터리 전압이 달라가지고, 어, 아직 꼽지는 못하고 충전해서 한번, 어, 꽂아서 해야 되겠습니다. 안쪽으로 달면 폴딩이 안 돼서 그냥 바깥으로 이렇게 달아놓은 상태입니다. 주행을 해보면서 집에까지 도착했는데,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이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부러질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. 앞이 좀 많이 묵직해져 가지고 주행감이 좀 더 안정적이게 바뀌었다? 그런 느낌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순정 킥스탠드가 저 무게를 버틸지는 모르겠습니다. 음, 아직은 이제 배터리가 완충이 되지 않아 가지고, 어, 이게 볼트 수를 두 개 맞춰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얘는 지금 주행해 가지고 충전을 한 다음에 한번 꽂고 해야 되겠습니다.